진짜 너무 웃기는데 또 엄청 가슴이 따뜻해지고요. 생각할 거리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가져왔습니다. 자, 이 소설은요, 진짜 황당한 질문 하나에서 시작해요. 세상에서 제일 어설픈 은행 강도가 세상에서 제일 말 안 듣는, 그러니까 최악의 인질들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? 이거예요. 어때요? 이것만 들어도 벌써 뭔가 웃기지 않아요? 아마 오베라는 남자 다들 아실 거예요. 맞아요. 바로 그 작가, 프레드릭 베크만의 작품입니다. 이 작가님 특유의 그 웃겼다가 울렸다가 하는 거 있잖아요. 이번에도 정말 제대로입니다. 자, 이야기의 배경은요, 진짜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것 같은 아주 조용하고 작은 마을이에요. 물론 이 어이없는 은행 강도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는요. 때는 새해를 딱 하루 앞둔 날이었어요. 뭐랄까 평소에는 자전거 도둑 하나 없는 그런 평화로운 곳인데 이내 완전히 발칵 뒤집힙니다. 근데 이 강도가 요구하는 금액이 진짜 황당해요. 얼마를 달라고 했냐면 고작 6,500크로나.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한 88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아니, 은행 강도가 88만 원이라니. 여기서부터 딱 느낌이 오죠. 아, 이거 뭔가 보통 사건이 아니구나. 근데 계획이 시작부터 꼬여요. 왜냐? 이 강도가 하필이면 현금이 없는 은행을 털려고 했던 거예요. 요즘 다들 카드 쓰잖아요. 그러니까 은행 직원이 저희 현금 없는데요 하니까 강도가 완전 멘붕에 빠진 거죠. 막 어버버 횡설수설 하다가 경찰 오는 소리 들리니까 그냥 냅다 도망치기 시작합니다.
우리 은행에는 현금이 전혀 없습니다.
뭐라고요? 그게 정말인가요?
자, 이 상황이 얼마나 웃기냐면요. 인질 중 한 명이 이런 말을 해요. 저기요, 위층으로 하와이안 피자 좀 시켜주면 안 돼요? 아니, 지금 인질로 잡혀있는데 피자 타령이라니. 인질들이 전혀 겁을 안 먹어요. 오히려 막 이것저것 시키고 강도보다 인질들이 더 주인공 같아요. 진짜 영화 바르게 살자 생각나더라고요. 자, 그래서 결국 이 허둥대던 강도는요, 바로 옆에 있던 아파트로 뛰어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거기서 얼떨결에 인질극이 시작되죠. 그런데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갑자기 완전 기묘한 미스테리로 확 바뀌어버려요.
자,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일단 은행 털기에 실패한 강도가 아파트 오픈하우스, 그러니까 집 보여주는 곳으로 도망쳤어요. 그리고 거기에 있던 사람들 8명을 인질로 잡았죠. 몇 시간 뒤에 인질들은 다 풀려났고요. 그래서 경찰이 이제 잡으러 가자 하고 들이닥쳤는데 강도가 감쪽같이 사라진 겁니다. 흔적도 없이요. 이게 진짜 이상한 게 경찰이 들이닥쳤을 때 아파트는 문이랑 창문이 다 잠겨 있었거든요. 완벽한 밀실이었던 거죠. 대체 강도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? 하늘로 솟았나? 땅으로 꺼졌나?
자, 이제 경찰이 수사에 나섭니다. 이 사건은 아버지랑 아들 두 경찰한테 배정이 돼요. 짐과 야크. 이 둘은 이제 유일한 단서, 바로 그 인질들을 한 명씩 불러서 신문하기 시작합니다. 사실상 용의자들이죠.
근데 이 인질들이 정말 보통이 아니에요. 은퇴하고 나서 맨날 싸우는 노부부도 있고요. 곧 부모가 되는데 그게 너무 무서운 예비 부부도 있어요. 또 엄청 부자인데 뭔가 슬픔을 숨기고 있는 은행 이사, 정체를 알 수 없는 할머니, 그리고 오늘만 어떻게든 버티고 퇴사하고 싶은 부동산 중개인까지 다들 각자만의 불안을 한가득 안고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경찰이 강도에 대해 물어보는데 대답은 전부 자기 인생 얘기만 하는 거죠. 이 사건을 맡은 경찰들도 재밌어요. 아빠인 짐은 완전 베테랑이에요. 느긋하고 직감으로 수사하는 스타일이죠. 반면에 아들 야크는 젊고 완전 FM, 원칙주의자예요. 그러니까 이 괴상한 증인들 때문에 속이 터지는 거죠. 이 둘이 티격태격하면서 사건을 풀어가는 모습도 진짜 재밌는 포인트입니다.
아버지, 사람들 좀 보세요. 저희를 지금 우습게 보고 있다니까요.
야크, 그렇게 화를 낼 필요는 없잖아.
이렇게 인질들의 증언을 하나씩 듣다 보면요. 어느 순간 깨닫게 돼요. 어? 이거 그냥 강도 잡는 얘기가 아닌데? 하고 말이죠. 이야기가 훨씬 더 깊은 곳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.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은행 강도 사건, 인질극, 사라진 범인 이런 미스테리 소설처럼 보이잖아요? 근데 사실 이 소설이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거예요. 우리 현대인들은 왜 이렇게 다들 불안해하면서 살까 하는 거죠. 이 미스테리라는 재미있는 껍데기를 이용해서 우리 모두가 가진 불안이라는 감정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는 겁니다. 결국 이 소설의 진짜 주제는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. 내가 과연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, 결혼 생활이 뭔가 좀 삐걱거리는 것 같은 느낌, 아, 그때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하는 후회와 죄책감, 아무도 나를 이해 못하는 것 같은 외로움, 그리고 사실 하나도 안 괜찮은데 괜찮은 척 해야만 하는 그런 압박감. 이 인물들이 하나하나 이런 불안들을 보여주거든요. 그래서 읽다 보면 어? 이거 내 얘긴데? 하고 완전 공감하게 되는 거죠.
요즘 네가 나한테 소홀한 것 같아. 우리 미래가 걱정돼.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
괜찮아. 우리 함께 이겨낼 수 있어.
자, 그럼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서 강도는 대체 어떻게 사라진 걸까요? 그 해답은요, 무슨 CSI 같은 과학 수사나 엄청난 트릭에 있는 게 아니에요. 정말 상상도 못했던 아주 인간적이고 따뜻한 순간에 그 답이 숨어 있습니다. 그 좁은 아파트에 함께 갇혀 있는 동안 이 인질들이 서로 대화를 시작해요. 처음엔 그냥 낯선 사람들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 이야기, 자기 두려움, 비밀 같은 것들을 털어넣기 시작한 거죠. 그 잠겨있던 공간 안에서 이들은 서로에게 그냥 사람이 되어간 거예요. 자신의 가장 약한 부분을 보여주면서요.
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빛나고 있어요.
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게 됐어.
이제 다 함께 치유될 거예요.
그러다가 인질들이 깨닫게 돼요. 어쩌면 이 강도 나쁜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. 그냥 우리처럼 너무너무 불안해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일 뿐이야. 하고요.
바로 이 순간이 이 소설의 클라이맥스라고 할 수 있어요. 자신들을 위협하던 범인이 사실은 자기들과 똑같이 길을 잃고 무서워하는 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.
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? 인질들이 다 같이 강도를 숨겨주고 탈출하는 걸 도와주기로 결심합니다. 네, 맞아요. 그들이 공범이 된 거죠. 결국 이 밀실 미스터리는 경찰이 푼 게 아니었어요. 전혀 모르는 사람들끼리 즉석에서 만들어낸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공모 덕분에 풀린 거였습니다.
범인이 대체 어디로 간 걸까?
바로 이 지점 때문에 우리가 이 소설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시작은 진짜 엉뚱하고 웃긴 코미디 같았잖아요. 근데 어느새 공감이라는 것에 대한 정말 깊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바뀌어 있거든요. 그 전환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.
그래서 이 책을 다 읽고 나면요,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. 아, 이게 바로 사람 사이의 연결, 공감이구나. 또 우리 모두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사실은 각자 힘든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요. 그리고 가장 이상하고 최악의 상황에서도 따뜻함은 피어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죠. 그래서 다들 이 책을 힐링 소설이라고 부르나 봐요. 정말 유쾌한데 마음 깊은 곳을 툭 건드리는 그런 책이에요. 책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끝나는 것 같아요. 만약 당신이 인생에서 가장 절박하고 힘든 순간에 처한다면 과연 누가 당신에게 다가와서 손을 내밀어 줄까요? 이 소설의 모든 메시지가 담겨 있는 질문이죠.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